행운과 복을 부르는 이 세상 만다라. 이 만다라를 집안 동쪽에 걸어놓으면 집안에 좋은 행운이 올 것이다. 이 만다라를 걸어놓으면 집안의 나쁜 원한기는 다 소멸될 것이고 삼재 팔란 다 소멸시킬 것이고 그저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할 것이다. 이 그림은 특히 몸이 많이 아픈 사람, 몸에 신기운이 있는 사람, 가정이 뭔가 화목지 못하고 어수선한 사람, 또 어느 출마를 하는 사람, 승진을 하고 싶은 사람, 또 대학을 가고 싶은 사람, 또 시험 공부를 하는 사람, 그저 큰 회사를 하면 그저 그 회사 사무실, 그저 사업장, 또 조그마한 뭐 내 가게를 한다면 내가 사용하는 가게 이런 데 걸어 놓으면은 좋은 일이, 그저 좋은 행운이 생길 것이다. 이 그림은 세상에 딱 한 점뿐이 없는 아주 세계적인 보물, 이 세상 만다라, 복을 부르는 만다라입니다. 이 그림 한 장만 집에 있어도 집안에 그저 훤하고 아주 좋습니다. 부적이로 말하면 이 세상 천지 이 만다라를 따라갈 부적이 어디 있습니까? 요즘에는 무슨 뭐 집안에 뭐 목단, 또 뭐 달마상, 뭐 여러 가지 해바라기 등등 그림을 그저 집안에 좋다고 걸어놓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. 물론 그것도 좋지만은 이 만다라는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느 신보다 천만 배 더 강한 아주 세계적인 만다라, 이 세상에 신이 내리신 만다라입니다. 이 만다라가 탄생할 때는 몇백 년 전 어느 신께서 인간에게 계시를 내려 이 세상에 탄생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. 너무나도 경이롭고 그 신비함의 극치를 이룹니다. 이 만다라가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세요. 공일공 육이구삼 오오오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이 만다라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. 세계적인 만다라, 한 번만 봐도 운이 열리는 만다라, 그죠? 꼭 이 만다라를 보고 자기 소원을, 자기가 원하는 소원을 딱 하루 한 번씩 이렇게 만다라 앞에 서서 한번 이렇게 얘기를 쭉 해보소. 나 오늘 출마하는 날이니 좋은 기운을 내려주소 하고 딱 한마디 하고 가보시오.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. 이 세상의 최고의 부적, 이 세상에서 내놓은 만다라 부적. 부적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만 최고의 아무튼 아, 신의 작품입니다. 그래서 제일 밑에는 이게 제일 밑에는 지상세계, 요 원은 우주의 세계, 이 위에는 천상세계. 그래서 여기 삼라만상 이 안이 다 들어 있습니다. 이 안이 부처님이 한 백오십에서 한 백칠십 분 정도 그려, 그려 있고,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또 동그랗게 금강저라고 이렇게 동그랗게 해놓은 게 있습니다. 금강저. 아, 이 그림은 참으로 이 세상 보물이 분명합니다. 너무 너무 좋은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은 집안에 한 장만 붙여놓으면 집안이 훤하고 좋은 경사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이 그림이 너무너무 좋은 그림입니다. 꼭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세요. 그리고 좋은 행운을 받으세요. 아주 좋은 행운. 이 그림은 여기 이렇게 동영상으로 봐서는 별로인 것 같아도 실제로 보면 기가 막힙니다. 이 그림이. 이 실제로 보면 이 그림이 기가 막히고, 이 그림도 하루에 색이 뭐 그건 한 뭐 한 이십 번씩 색이 변합니다. 이렇게 기분이 좋으면은 이게 환해지고, 기분이 나쁘면 어두워지고, 나가서 좋은 일이 있으려면 환하고, 뭐 이런 신비한 그림이 있습니다. 이게 예, 아주 신비하고, 이게 이 세상에 어느 분이 신의 계시를 받아서 그리셨는지 참으로 참으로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는 좋은 그림입니다. 이 그림을 보는 것만 해도 아마 그날 운이 열릴 것입니다.
이 그림을 전 세상 사람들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 또 이 그림을 보시고 좋으면은 댓글도 달아주시고 그죠? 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쭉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세요. 공일공 육이구삼 오오오오 연락을 주시면 이 그림을 만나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고맙습니다. 여기는 대한민국 안양시 동편마을입니다. 잘 보시고 좋은 기운을 받으십시오. 너무너무너무 좋은 그림입니다. 실물을 보면 아마 기가 막힐 겁니다. 어느 화가분도 이 실물을 보면 아주 놀라우실 겁니다. 감히 이 그림은 어느 그림이 이 그림을 따라오겠습니까? 최고의 걸작 만다라, 복과 행운, 소원을 빌으면 들어주는 좋은 만다라입니다. 많이 시청해 주시고 그저 댓글을 달아주셔서 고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